자, 잉글리씨 주니어 원정대 게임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어, 주니어 원정대에는 어, 초등 영어 학습에서 필수적인 육백 단어를 선정을 해서요. 그 육백 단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제작된 보드게임입니다. 자, 한번 여기 구성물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는데요. 먼저 요 앞에 보드판이 보이십니다. 여기 보드에는 이십 단어 영어 단어가 그려져 있고요. 보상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보상, 보상으로 얻게 되는 보석이 있는데요. 빨간색 보석은 다섯 개를 의미하고요. 노란색 보석은 한 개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게임을 시작을 할 때 여기 그려져 있는 영어 단어를 가리게 되는 이 가림판들, 그 다음에 게임을 하면서 이 액션 카드를 쓰면 자기 순서일 때마다 액션 카드를 한 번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액션 카드에는 어, 나에게 아주 다양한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어, 있습니다. 액션 카드를 잘 활용하시면 어, 쉽게 승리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시작을 할 때 자기 게임말과 동일한 색깔의 정, 정답 영 단어라고 적혀져 있는 이 단어판을 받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정답을 제출하실 때 여기에 정답을 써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 영 단어판은 어, 사용하실 때는 이런 어떤 수성 사인펜을 사용해서 어, 쓰, 쓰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참여하는 친구들의, 친구들 모두에게 오 분 내지 십 분의 시간을 할애해 주세요. 그 시간 동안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 있는 영어 단어들을 쭉 훑어보면서 본인이 모르는 영어 단어나 혹은 맞추고 싶은 영어 단어를 다섯 개 정도까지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연령이 좀 더 어린 친구들이라면 다섯 개보다도 더 많은 어, 영어 단어를 적어 놓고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단어 암기장에 적어 놓았다, 적어 놓으면 게임을 시작할 준비가 아, 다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영어 단어를 한번 가리게, 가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순서를 정하고요. 여기 단어판에 보시면 이렇게 네 귀퉁이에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보이시죠? 여기에 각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일 등인 친구부터 이렇게 골라보고요. 자, 먼저 자기 순서가 된 친구는 주사위를 먼저 굴리는데요. 이렇게 주사위가 삼이 나왔다고 하는 의미는 세 칸까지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이런 대각선의 이동은 어, 가능하지 않고요. 직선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요번에 우리 빨간 친구는 세 칸을 하나, 둘, 셋 여기로 이동을 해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도착한 곳에 그림과 한글 뜻을 보고 여기 가려져 있는 영어 단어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친구는 그 생각을 해보고 자기 정답 영 단어판에 그 정답을 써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자, 빨간색 친구는요. 어, 이 rough라는 단어가 정답일 거라고 해서 정답을 제출했습니다. 자, 그럼 이 정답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답을 확인해서 빨간 친구가 정답이라고 하면요. 여기에 그려진, 여기에 그려진 보석 한 개와 액션 카드 한 장이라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받아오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빨간색 친구가 여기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있는 그림과 이 거친이라는 단어 뜻을 보고도 이 영어 단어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이따가 뭐 요 단어에 와서 한번 맞춰보겠다는 생각으로 이 단어를 한번 확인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이런 단어군요. 이렇게 확인하고 자기 순서를 맞춰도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자, 빨간 친구가 도착을 했고요. 이 친구는 어, 답을, 정답을 보고 이 답을 소프트라는 답을 생각을 해봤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정답이 아니겠죠. 소프트는 보, 어, 부드럽다라는 뜻이니까요. 자, 이럴 경우 이 정답을 본 다른 친구들 중에서 도전을 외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가 정답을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연두색 친구가 먼저 도전을 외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러프라고 해서 정답을 제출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봐요. 자, 확인을 했더니 어, 러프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순서였던 빨간 친구가 친구는 틀렸고 도전을 통해서 기회를 얻은 연두색 친구가 정답이에요. 이럴 경우 빨간색 친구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요. 대신 연두색 친구가 여기 그려진 보석 하나와 액션 카드 하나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덮여진 단어가 모두 공개가 되면 그때 게임이 끝나고요. 그때 가장 많은 보석을 확보한 친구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액션 카드의 어, 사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 액션 카드를 열어보면요. 자, 이 액션 카드는 주사위를 굴리지 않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라고 적혀져 있죠. 자, 이 액션 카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자기 순서가 시작이 됐을 때 나 이 카드 쓸게요 라고 사용을 하시고요. 주사위를 굴리지 않고 원하는 곳으로 그냥 뿅 날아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기능의 액션 카드고요.
정답을 맞춘 경우 보석 두 개를 추가로 얻습니다. 라는 어, 액션 카드예요. 자, 어, 예를 들어 어딘가에 도착을 해서 영어 단어를 맞췄다면 이 액션 카드를 통해서 보석 두 개를 추가적으로 얻게 되는 기능이에요. 이제 또 다른 액션 카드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카드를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자, 예를 들어서 빨간색 친구가 여기에 지루한이라는 칸에 도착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빨간색 친구는 지루한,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보고서도 영어 단어가 뭔지 잘 머릿속에 떠오르진 않아요. 그런데 다른 친구가 이걸 잘 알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럴 경우 이 액션 카드를 써서 예를 들어 노란색 친구에게 나 좀 도와줘 라고 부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답을 제출하게 됐다 그러면은 빨간색 친구와 노란색 친구는 똑같이 여기 그려진 보상을 각각 받는 겁니다. 이 액션 카드를 잘 활용하시면 어, 보석을 더 얻을 수 있는 기회 혹은 정답을 더 많이 맞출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 만약에 연령이 어린 친구가 잉글리시 주니어 원정대를 활용하게 된다면요. 음, 정답을 처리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정답 영 단어판을 사용하지 않고요. 말로써 정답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 이 그림을 보고 boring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해내고 발음으로 boring 이라고 정답을 했다면 정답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혹은 이렇게 한글로 boring 이라고 적어내어도 정답이다라고 처리를 해주신다면은 영어 단어 쓰기 연습이 아직 이른 친구들도 이 잉글리시 주니어 원정대를 활용해서 영어 학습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잉글리시 주니어 원정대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